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때때로 우리는 매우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외롭기도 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면, 몸이 아프면 더 그렇습니다. 특히 여러분이나 저처럼 한국을 떠나서 외국에서 살아가는 이민자는 더 그렇습니다. 이민사회는 얼마나 좁은지 모릅니다. 직장, 가정, 거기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교회 다니지 않는, 않는 사람들은 또 몇 사람의 그런 친교 관계, 그것이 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답답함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들 때 나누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사람 공동체가 작다 보니까 잘못 말했다가 또 어떻게 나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지도 모르고 그런 상처가 이민 생활을 하다 보면 한두 번은 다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상처가 너무 커서 너무 깊게 날카롭게 베인 상처가 되어서 특히 그 상처가 교회에서 생길 경우에는 그냥 교회를 안 나가고 내가 앞으로는 교회 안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만나보면 교회에서 그런 일을 겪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 가서 위로를 받고 예수 안에서 회복되고 힘을 얻기를 바랬는데 그러지 못한 상처가 많이 있는 것이죠. 사람은 정말 강할 때는 엄청 강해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또 약할 때는 한없이 약한 존재입니다.
특히 스트레스 앞에서 사람은 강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걸 이겨냈다고 생각합니다. 막 일이 많고 힘들 때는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강합니다, 사람은. 어떻게 그걸 해냈나 싶을 정도로 일을 이겨내지만 그 일이 끝난과 동시에 일이 잘 되건 못 되건 사람은 허무함이 밀려옵니다. 스트레스가 밀려오는 것이죠. 쌓였던 그 스트레스는 몸과 마음의 약한 부위를 찾아냅니다. 그래서 영락없이 그곳으로 분출되어 나옵니다. 그래서 몸에서 어떤 약한 부위는 병이 나고요. 마음의 병이 들기도 하고 정신적인 병이 들기도 하고 관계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식으로든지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합니다. 아, 나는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강하다, 그런 분도 있죠, 가끔씩. 그런데 한없이 강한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적절한 방법으로 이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되는데 건강하게 해소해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건강하지 못한 해소법은 중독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사람은 스트레스를 어떤 사람은 풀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데 그것이 결국에는 자기에게 더 큰 문제를 가져다주는 중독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떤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좋다고 오늘 말씀드리고 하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각자가 생각하기에 건강한 것, 그리고 성경적인 말씀에 비추어서 죄와 관계없는 것, 그것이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얼마나 바쁘고 얼마나 해야 될 일이 많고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습니까? 저는 여러분과 제가 믿음 안에서 죄짓지 말고 스트레스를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살면서 겪을 수 있는 극한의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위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여러분과 제가 어떤 극심한 스트레스에 있을 때 그 여인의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변치 않는 분이라면 그 여인에게 다가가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다가오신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그쯤 돼야 여러분과 제가 믿는 예수님 아닙니까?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예수님, 지난주에 설교 제목으로 비춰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 전지전능하신 예수님, 그런 예수님을 우리는 믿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은 바로 이것이죠. 예수님은 나의 위로자입니다. 우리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나의 위로자입니다. 나의 위로자입니다. 아멘. 위로자, 위로자. 여러분도 위로가 필요하고 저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 위로가 늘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위로에 굶주려 있고 위로에 위로가 필요한 자리에 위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상처가 치유되지 않고 오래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두 무리가 만나죠. 나인성의 성문을 기준으로 성으로 들어가는 한 무리, 성에서 나오는 한 무리가 만납니다. 이 한 무리, 성으로 들어가는 무리에는 예수님이 계셨고 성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무리에는 얼마 전에 죽은 차디찬 시신이 있습니다. 생명이신 예수님과 죽음의 행렬이 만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생명이시죠. 우리가 살 때 마음이 죽음처럼 깜깜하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이런 고백하죠. 죽을 지경이다. 죽을 맛이다. 죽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가, 가, 나인성 밖으로 나가는 행렬에 속해 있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힘들면 힘들수록 안으로 자꾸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을 봐야 됩니다. 물리적으로 밖에 나가서 하늘도 쳐다보고 예수님도 불러보고 하나님의 이름도 불러보고 그렇게 의식, 의식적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루에 하늘을 쳐다볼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거의 하늘을 잘 안 쳐다봅니다. 그냥 앞만 보거나 땅을 보거나 이렇게 이렇게 하죠. 그래서 저는 그 제가 다니는 그 직장에서 점심시간이 되면 의식적으로 그냥 밖에 나갑니다. 학교니까, 대학교니까 캠퍼스라서 걷기가 좋은 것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하늘을 쳐다봅니다. 구름도 보고 하늘이 너무 맑을 때는 또 마음이 너무 깨끗해지는 듯한 그런 거 봅니다. 여러분, 종종 하늘을 보면서 마음을 조금 열어놓아야 됩니다. 눈앞만 보고 땅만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이 한없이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과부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독자가 죽은 겁니다.
자녀가 부모보다 먼저 죽는 것보다 참혹한 슬픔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자로 참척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어려운 한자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어려운 한자고 우리가 쓰지도 않는 한자인데 이 참이라는 뜻은 참혹하다, 참혹하다. 척은 매우 슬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우 큰 참혹함 앞에서 슬픔, 매우 큰 슬픔 앞에서 참혹한 상황을 참척이라고 하는데 이 참척은 누구를 가리키냐? 어떤 마음을 가리키냐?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은 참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자녀를 잃은 부모를 지칭하는 말은 없습니다. 우리 아내를 잃은 사람을 홀아비라고 그러잖아요. 남편을 잃은 사람은 과부입니다. 그리고 부모를 잃은 아이는 고아입니다. 그런데 자녀를 잃은 부모를 지칭하는 말은 없습니다. 차마 어떤 단어를 만들어서 거기에 포함할 수 없을 정도로 자녀를 잃은 부모의 그 참척, 참혹하리만큼 큰 슬픔을 한 단어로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이 본문에 나오는 나인성의 그 과부, 이 과부는 남편도 없어요. 과부니까. 자녀라고는 딱 하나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을 보면 얼마나 큰 슬픔이겠습니까? 아픔이겠습니까? 이런 상실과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었던 그 나인성 과부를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 보실 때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기대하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이어지는 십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이런 예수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냉정하거나 냉담하거나 공감하지 않거나 쌀쌀맞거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런 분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는 예수, 우리가 예수님을 잘 모른다 하더라도 그런 분이 예수님이라 한다면 우리가 믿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과부를 보시고 불쌍하게 여기셨다고 이야기합니다. 불쌍히 여기셨다. 긍휼히 여기셨다. 교회에서는 긍휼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과부를 보시고 긍휼히 여기셨다. 영어로서는 긍휼을 나타내는 단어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compassion이 있습니다. compassion. com, C O M, com이라는 것은 함께라는 뜻이죠. passion이라는 것은 고통, 아픔을 뜻할 때 쓰는, 쓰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고통, 고난을 함께할 때 우리는 영어로 compassion이라고 그것을 그 사람에 대한 공감과 더불어 연민 또는 긍휼의 마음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이렇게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 자리에서는 아마 예수님의 그 깊은 공감이 그 여인에게 전달되었겠죠. 그 여인에게 전달되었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큰 일을 당하고 매우 힘든 일을 당해서 울고 있을 때, 어떤 깊게 베인 그 날카로운 상처 때문에 아파할 때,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똑같이 말씀하신다고 굳게 믿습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집에서나 또는 교회 한 구석에 앉아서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 내 혼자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보시고 그 나인성 과부를 보셨던 예수님은 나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compassion 하시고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합니다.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예수님의 또 다른 슬픔에 대한 공감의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도 사람의 죽음과 관계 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친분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라는 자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의 집에 갔을 때는 이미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났습니다. 장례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 자리에서 울고 또 마르다와 마리아가 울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가셨을 때는 온통 울음바다였습니다. 그 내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우리 예수님은 냉랭하신 분이 아닙니다. 내가 아파서 힘들어하는데 우리에게 아무런 위로를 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매우 인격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리고 나사로의 죽음의 현장에도 예수님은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 죽음의 자리에 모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고 긍휼히 여기셨고 compassion 여기셨고 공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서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잠긴 사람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어떻게 아셨을까? 예수님은 다 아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다 아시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틀리지 않지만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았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서 달려서 죽으실 것을 아셨고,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음이 되었을 때, 십자가에서 내려졌을 때 자신의 모친 마리아가 예수님의 차디찬 시신을 안고 그 깊은 참척의 슬픔 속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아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인간의 한계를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나인성 과부의 그 슬픔 앞에, 그 참척의 슬픔에 빠져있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지나가는 말이 아니고 깊이 공감하시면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울지 말라, 울지 말라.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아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삼십삼 년 사시면서 사람이 겪어야 될 모든 슬픔과 아픔과 상처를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 따뜻함이 마음속에 차오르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공감하시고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 강하게 드러납니다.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예수님 하면 떠오르는 것은 따뜻함입니다. 그래서 그렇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이런 고백 가끔 하잖아요. 아무런 문맥이 없습니다. 근데 어떤 이야기하다 갑자기 예수님 이란 말만 하고 나서 눈물을 글썽거리는 거 우리 자주 봅니다. 하나님 하면서 말을 잇지 못하는 거 자주 봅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인격적인 관계가 매우 친밀하고 그 친밀함은 나의 이 아픔과 상처를 다 아신다는, 공감하신다는, 긍휼히 여기신다는 확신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형편이 좋지 않을 때, 매우 힘들 때 조용히 자리에 앉아 또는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눈물을 쏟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나인성 과부의 그 고통을 아셨던 예수님, 여러분과 저의 고통도 아십니다. 때로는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사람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친밀하게 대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해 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런 사람도 위로하고 죄 가운데 있는 사람도 예수님은 버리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우리가 얼마나 마음과 생각과 행동으로 말로 죄를 많이 짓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생각하면 우리 마음속에 따뜻함이 오르는, 떠오르는, 차오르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죄인도 용서하시고 받아주신다는 거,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는 거, 그 약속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실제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셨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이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을 공격하고 비난했던 대표적인 사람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한 여인을 끌고 옵니다. 예수님 앞에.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데 이 여인이 간음 중에 잡혔습니다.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나쁜 의도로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이에 대한 내용이 요한복음 팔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여러분 성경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예수님은 죄인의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까지도 찾아오셔서 긍휼히 여기신다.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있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은 죄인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을 예수님은 비난하지 않습니다. 매몰차게 내쫓지 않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과 가까이 하셨, 죄인들을 가까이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당시 죄인으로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태가 있었죠. 세리였습니다. 예수님은 마태, 세리, 죄인을 제자로 부르시니까 마태가 너무 감사해서 친구들을 다 모았습니다. 근데 마태의 친구는 다 죄인이죠. 다 세리이고 다 죄 짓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 가셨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서 또 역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웃죠. 어찌하여 죄인들과 함께 있습니까?
그렇게 비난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도 죄가 있고 저도 죄가 있고 지금까지 죄를 지어왔고 앞으로도 우리는 죄 앞에서 흔들릴 죄 지을 공산이 매우 큰 사람들 아닙니까? 이 우리 중에 누가 과연 나는 죄에서부터 자유롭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죄인을 향해 예수님께서 저주하고 비난하고 냉, 냉혹하게 대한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어떻게 나아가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위로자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각자의 죄를 지고 살아가다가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죄 용서받기를 원하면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긍휼히 여기시고 따뜻히 여기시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어떤 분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권하면 이런 말을 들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저도 예수님 믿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죄가 많아서 못 믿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분들의 마음은 알겠지만 짐작이 가지만 성경과 정반대의 입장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죄가 많기 때문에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믿으면 우리 죄가 용서받는 것 아닙니까? 오히려 죄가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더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저는 여러분과 저가 죄가 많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과부에게 하신 이 말씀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 하시는 마음이 말씀이 더 가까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고민할 때, 우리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로 또 어떤 사건으로 통해 매우 힘들어할 때, 마음에 울음이 가득 차고 분노가 가득 차고 절망이 가득 찰 때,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불쌍히 여긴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을 더 잘 믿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어지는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나인성 과부를 향한 예수님의 긍휼하심은 어떻게 나타나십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봅시다. 이것을 일반화시키는 것은 제대로 보는 거 아닙니다. 죽은 사람은 살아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중에 누가 죽고 우리가 가족이 죽었을 때 예수님이 그 죽음 앞에 있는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나인성 과부에게 가지셨던 긍휼하심, 울지 말라 하시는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옵니다. 병든 사람은 다 낫지 않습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 병들어서 다 낫는 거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사업해서 다 성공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미신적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사건은, 이 죽었던 자가 일어난 사건은 예수님께서 그 나인성 과부의 슬픔에, 그 참척의 슬픔에 얼마나 깊이 공감하시는지를 예외적으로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본문에서 잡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공감하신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우리가 엄청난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눈물을 닦아주시고 울지 말라고 위로하시는 분이다. 여러분, 이것을 붙잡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견디어낼 수 없는 아픔과 고통과 한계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잖아요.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우리는 당연히 그 일로 인해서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와 연약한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어야 되는 상처, 아픔, 고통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러한 고통조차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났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여러분과 제가 앞으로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위로하시는 예수님을 더 자주, 더 많이, 더 생생하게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더 경험하고 신뢰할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더 잘 믿게 되는 것이죠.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더 많이 사랑할수록 우리는 내가 믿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더 잘 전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믿었더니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나의 이런 상황에서 나를 이렇게 위로하셨다. 나와 이렇게 함께 계셨다. 나는 당신이 이 좋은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십칠 절 이루어지죠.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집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위로를 받았을 때 그 위로를 가지고 예수님의 좋은 소문이 나로 인해서 주위에 퍼질 수 있도록 기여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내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야. 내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야. 너, 너도 알잖아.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러나 나는 그때 예수님께 위로를 받았어. 예수님은 이렇게 좋은 분이야. 너도 나와 같이 그 마음의 아픔과 상처를 예수님 안에서 위로받고 치료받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소문을 내는, 입소문을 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이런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찬양해 볼까요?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저를 위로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